와, 오늘도 희망을 가지고 산을 타고 있습니다. 와, 대박 대박 대박. 와, 올해 이거 안 나는 곳인데 올해 뭐 이렇게 올라오네요. 야, 사실상 저는 이제 오늘 우리 이 산에는 이제 마지막 송이 산행을 한다고 지금 올라왔습니다. 이제는 안 올라올 겁니다. 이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안 올라오려고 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번 더 오늘 산을 타보자 하고 올라왔는데 하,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. 송이가. 하, 엄청 힘들게 올라와서 이 반겨주는 이 한 송이에 고마 모든 피로가 다 싹 고마, 에? 구름이 그치듯이 맑은 하늘 되듯이 고마 그렇게 싹 그칩니다. 뭐 올라오면서 힘들고 숨가쁘고 다리 아프고 막 땀 뻘뻘 흘리도 이 하나 보는 재미로 고마 싹 그런 수고가 없어져 봅니다. 뭐 물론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일 겁니다. 그렇죠? 막 이산저산 쫓아다니다가 하나도 없으면 기진맥진해서 내려갈 힘도 없는데 그때만 송이 하나 탑 바쁘면 어떻습니까? 막 없던 기운이 그냥 펄펄 납니다. 그래서 또 막 지그재그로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막 힘이 넘쳐납니다. 예, 여러분이나 저나 뭐 송이 이 산 타는 분들은 다 똑같습니다. 와, 어제 첫 길목에서 또 하나 봤습니다. 오, 기쁘다. 오, 올해는 송이가 전부 다 뭐 했다면 그만 크고 그래 엄청 긴가 보다. 아, 촬영 때문에 아, 아, 손이 아파서 제대로 못 봤습니다. 와, 길다. <laughs> 참 이렇게 큽니다. 올해는 다 막 나왔다면 이렇게 대박입니다. 어저께 다 송이들이. 와, 이거 이 한 송이 나와서 멋지게 했네요. 어머니하고 뭐 저녁에 돼지고기 굽어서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. 소고기로 구멍된지. 자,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엄청 깁니다. <laughs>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왔으면 마지막이거든요. 아까 좋은 데도 봤고 여기도 봤고 이 능선이 이제 제일 마지막에 올라오는 능선인데 이렇게 보입니다. 아유. 아, 이제 마지막 항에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송이버섯이. 그거 참 귀엽게 생겼네. <laughs> 그렇죠? 엄청 귀엽게 생겼습니다. 이야, 이놈 참 귀엽게 생겼다.
엄청 귀엽게 생긴 버섯입니다. 이제 여기 올라와서 마지막이면 없습니다. 자, 오늘 송이 마지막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휴. 어, 그래서 뭐 저는 오늘 배낭도 안 메고 올라왔습니다. 막 없을 거다 생각하고 한번 뭐 집에 있으면 심심하고 해서 뭐 요새 심심해서 못 살겠습니다. 뭐 이제 소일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심심해서 못 살아서 제가 지금 막 운동이나 할 겸 해서 뭐 한번 올라가 보자 하고 올라왔습니다. 올해는 아쉽지만 이걸로 이제 송이버섯 산행은 오늘 마지막으로 끝내겠습니다. 올라와봐야 이제 이런 거 한 개씩 너무 두 개 올라왔네. 이런 것밖에 안 올라옵니다. 자, 올해 사실상 이제 송이버섯은 끝. 송이버섯 시즌을 올해 이제 마감합니다. 또 너무 가물네요. 저 하나 더 있습니다. 가물어요. 비가 조금 앞에 며칠 전에 한번 내려주고 이렇게 기온이 계속 유지됐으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을 건데요. 아쉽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어쩌겠습니까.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. 이건 뭐 제법 큰가 본데? 아, 와우, 큽니다. 와우, 엄청나게 큰데요. 보십시오. 와우, 대박. 어마어마하게 큰데. 와. 자, 가늠이 되시죠? 엄청나게 큰 겁니다. 이거는 지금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건데 이 자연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죠? 저번에 못 봤던 겁니다. 잘 묻어서 내년에 종자 잘 퍼뜨리게 해주겠습니다. 와, 이쪽에서 계속 한 송이로 발견을 못하네. 아, 대물송이 하나 여기도 보네요. 너무 가물었습니다. 그죠? 조금만 안 가물어도 좀 많이 날 수 있었는데 이쪽에 올해 이쪽에 한 송이 딱 보네. 아, 대물은 대물입니다. 보십시오. 와, 엄청나네요. 우와, 뭐지? 와, 올해는 올라오면 대물이고 그래 안 하면 조그만하고. 와, 이게 뭐 송인지 무슨 뭐 도깨비 방망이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얼마나 큰지. 와, 진짜 크네. <laughs> 오늘 배냉동 갖고 왔는데, 우와, 한 뼘이 되네. 한 뼘 넘네. 와, 이거 진짜. 와, 향이 뭐 이건 엄청납니다. 엄청난 대물송이. 어, 옆에 나는데. 아이고, 이것도 제법 크네요. 어이, 비가 많으니까 이거 두 송이 아주 잘 붙어서 자랍니다. 비가 안 오니까 뭐 얘들이 힘들거든. 그죠? <laughs> 두 송이 아주 완전히 꽉 숨어가지고 절대 안 보이는데 숨어 있으네. 위장을 해가지고 있었어. 아이고, 크네요. 큽니다. 잘생겼습니다. 요, 요, 절대 왜 내가 이래 짚으면서 금방. 아, 어디에 들어갔노? 어휴, 두 놈이 완전 형제가 아니네. 그죠? 보십시오. 형제가. <laughs> 형제가. 완전 형제가. 음. 아이고, 힘겹게 큰 표가 납니다. 꼬불꼬불하죠. 가물고 이러니까. 이제 이쪽에 막 쑥쑥 올라오네요. 아, 이거는 저번에 못 봤다. 자연으로 돌아가게. 완전히 썩었네. 자연으로 돌아가게. 저쪽은 저번에 못 봤습니다. 이거는 안경 먹고 좋네요. 잘생겼습니다. 그죠? 참 잘생겼습니다. 아, 올해는 송이들 나오면 뭐 전부 다 일 등급이고, 그럼 나오다가 또 이렇게 금방 요 밑에 치는 두고 뿌리는 게 있고 이러네요. 와, 참. 어우, 엄청 이거 긴가 보나. 오, 아유, 안 뽑히네요. 잘생겼습니다. 진짜 잘생겼습니다. 와, 굉장히 깊이 들어가 있던 겁니다. 아, 장난 아닙니다. 아, 오늘 배낭도 안 메고 올라왔는데 비닐봉지만 두 개 챙겨서 올라왔는데 큰일 났습니다. 너무 많이 나오네요, 송이가. 아, 큰일 났습니다. 배낭을 안 갖고 그만 엊그저께 따고 안 나올 거다 생각하고 한두 송이 나올 거다 생각하고 올라왔는데 너무 많이 나올 뻔해. 아, 실수입니다. 실수입니다. 실수. 요새 나오면 뭐 옆에 두 송이, 세 송이, 한 송이 나오는 법이 없습니다. 송이가 참. 이쪽에 땅은 단단한 송이 있지 않습니까? 향도 엄청나게 강하고 그런 송이. 예. 아, 송이가 막 천지 빽가리로 올라오는데, 아, 오늘 큰일 났네. 이 배낭을 안 가져왔어요. 와씨, 비닐봉지 하나 딸랑 챙겨서 올라왔어요. 기대를 안 하고 올라왔는데 이렇게나 많이 올라왔죠. 꿈에도 몰랐습니다. 와, 이씨. 근데 크지는 뭐 안 하네. 작은 거는 작고 큰 거는 무지개 크고 이랬습니다. 와, 엄청나게 큰, 큰 놈입니다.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되네요. 오늘 따온 송입니다. 캐온 송입니다. 정리 한번 해볼까요? 전리프, 전리품입니다. 정리를 해야죠.
<laughs> 참 하나하나 이게 얼마나 귀한 겁니까? 그 보는 또 재미는 또 어떻습니까? 그래서 이게 상품들이 이게 쫓아다니는 다니는 겁니다. 어우야, 좋지 않습니까? 밤도 보십시오. 얼마나 좋습니까? 와, 야. <laughs> 요리 밤 한번 보여드릴까? 밤. 크죠? 밤도 좀 주워야 되는데 밤은 뭐 주워 시간이 없어. 아유, 야야야. 전리품이 해야죠. 정리를 해야죠. 오늘도 뭐 좋습니다. 그죠? 송이 전리품. 자, 하나하나 아까번에 그 채취한 거 아닙니까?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 개네. 네. 오늘의 전리품. 이제 송이는 끝! 이삭 줍기는 안 할랍니다. 힘들어서 못 하겠습니다. <laughs> 좋아요, 구독! 송이 안녕. 내년에 보자고요. 역시 송이라면이죠. 자, 송이버섯 라면에 뭐 양주 한 잔. 와, 이거 얼음에 시원해 해가지고 막 진로 토닉워터 타서 먹는 게 최고입니다. 예, 요즘 많이 나오죠. 열무 솎은 거, 무 솎아내면서 이파리 열무. 음, 여기에다가 뭘 넣냐면 잼피, 잼피 가루 아주 좋습니다.